안녕하세요. 한국사 길잡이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1920년 8월 3일 밤, 모두가 조용히 잠든 시간에 평양시대를 뒤흔드는 굉음이 울려 퍼집니다. 꽝꽝! 와, 이 평양의 식민통치기관인 평남도청과 평남경찰부에서 폭탄이 터진 겁니다. 이 폭발로요, 이 청사 일부가 파괴됐고요, 청사를 지키던 일본 경찰 2명이 즉사합니다. 이 폭탄 거사의 주인공은 바로 대한광복군 총영 소속의 청년들이었는데요. 이 의거에 참여했던 독립투사 중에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 한 명 있었습니다. 33살의 작고 가녀린 체구의 여성, 바로 안경신 의사입니다. 더 놀라운 거는요, 당시 안경신 의사는 임신 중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임신 5개월의 임산부. 여러분이 상상한 독립투사의 모습과 같습니까? 이 많은 독립운동가들 중에는 지금껏 많이 조명되지 않은 여성 독립운동가들이 있는데요. 안경신 의사처럼 의거에 가담하거나 총과 칼을 들고 이 일제에 맞서 이 무장투쟁을 전개한 인물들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영화 암살을 통해 많은 국민들에게 알려진 남자현 의사도 계시죠. 그리고 그보다 더 이전 일제의 국권 침탈에 맞서 일어난 항일 의병 중에서도 여성 독립운동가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윤희순 의사는요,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의병 지도자였는데요. 윤희순 의사는요, 1885년 명성황후 시해 사건인 을미사변과 단발령을 계기로 일어난 을미의병 때부터 의병운동에 뛰어듭니다. 그의 시아버지 역시 춘천 지역의 의병장이었거든요. 시아버지가 이 의병에 딱 나서자 윤희순 의사가요, 남녀가 유별해도 나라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의변 활동에 동참하게 되시죠. 윤희순 의사는요, 이 의병들의 뒷바라지와 이 탄약 제조소 운영을 담당했을 뿐만 아니라 여성 의병대를 조직하는 한편 의병들의 사기를 북돋기 위한 8편의 의병가를 짓기도 합니다. 임시정부의 어머니 안주인이라고도 불리는 정정화 선생은 이 독립운동 자금을 모으고 운반하는 밀사로 맹활약했던 독립운동가였습니다. 이 정정화 선생은 상하이 망명 이후 독립운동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무려 6번이나 압록강을 건너 국내에 잠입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정정화 선생은 임시정부가 가장 어려웠던 시기 임정 요인들과 함께하며 그들의 주린배를 채워주고 부상을 치료해 주었죠. 뿐만 아니라 충칭 임시정부 시절부터는 우리나라 동포 여성과 아이들의 교육에도 많은 노력을 쏟았는데요. 그만큼 여성과 아이들을 교육하는 것이 우리나라의 미래에 중요한 일이라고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 김마리아 선생은요, 여성들의 교육과 계몽을 중시하며 평생을 독립운동에 헌신하신 분입니다. 일본 유학 중 28 독립선언에 참여했고요. 3.1운동 현장에도 당연히 계셨습니다. 결국 김마리아 선생은 3.1운동과 3월 5일 남대문역 앞에서 이 서울 시내 학생들이 벌인 그 격렬한 만세 시위의 그 배후로 지목되면서 일본 형사에게 체포되죠. 이때 김마리아 선생은요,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모진 고문을 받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불굴의 정신으로 이겨내서 석방 후 독립운동을 계속 이어나가십니다. 이 안창호 선생은요, 와, 이 김마리아 같은 여성이 10명만 있었다면 대한은 이미 독립되었을 것이다 라고 말했을 정도였습니다. 평생을 독립운동에 몸바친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교육자로서 여성들에게 남녀평등을 가르쳤던 분이기도 하죠. 끝까지 한순간도 타협하지 않고 일제 그리고 남성이라는 이중 억압에 맞선 김마리아 선생. 이 조국의 독립과 여성 인권의 초석을 놓으신 분 김마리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지금까지 여성 독립운동가 하면 유관순 열사 정도만을 떠올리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안경신, 윤희순, 정정화, 김마리아뿐만 아니라요, 무장투쟁으로, 계몽운동으로, 자금 지원으로, 만세운동으로 수많은 방법으로 이 독립운동에 투신한 여성 독립운동가들이 많이 계십니다. 세상의 반 여성, 그들이 보여준 조국 사랑에 대한 열정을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사 길잡이 큰별 최태성이었습니다.